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먼저 몸풀기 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저것은 우리 아버지의 건물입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이때는 That is my father building, That is our father building, That is my father's building, That is our father's building 중에서 무엇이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지금 많은 분들이 삼 번이라고 해주고 계시고 삼 번과 사 번이 다 된다고 말씀해 주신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때는 That is my father's building 또는 That is our father's building 이라고 말씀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That is my father's building 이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우리 한국어에서 누구의라고 말을 할 때는 명사를 쓰고 쉼표같이 생긴 apostrophe를 쓰고 그 다음에 s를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명사s라고 말하면 누구의 라는 뜻이 돼요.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 명사s라고 할 때 명사는 사람이 와야 돼요. 어떤 사람의 라고 어떤 사람의 소유인지에 대해서 말할 때 사람's, 사람 apostrophe s 이런 식으로 사람s라고 말씀하셔야지 누구의 라는 말이 돼요. 그런데 my father는 직역하면 나의 아빠, 나의 아버지라는 뜻이고 our father는 우리의 아빠 또는 우리의 아버지라는 뜻인데, 한국에서는 우리 아빠라는 말을 주로 쓰지만은 영어에서는 나의 아빠라는 말로 주로 쓰거든요. My father 이라는 것은 나의 아버지이고 our father 이라는 것은 언제 쓰냐면 형제끼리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같은 아버지를 공유할 때는 our father 이라고 할 수 있지만 형제 자매가 아닌 상태에서 다른 사람한테 저것은 우리 아빠의 건물이다 이런 말을 할 때는 our fathers가 아니라 my father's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저것은 우리 아버지 건물이다 라고 말을 하려면 형제 자매 관계에서 하는 말은 아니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저것은 우리 아버지의 건물입니다 라고 말할 때는 영어식으로 하면 저것은 나의 아버지의 건물입니다. 저희 아버지의 건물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야 되거든요. 따라서 That is my father's building 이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누구의라고 말할 때는 명사's 이렇게 말을 하면 되는데 명사 자리에는 사람이 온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our father's 보다는 my father's라고 하는 것이 맞는 표현이에요.
다음으로 이것은 우리 부모님의 집이에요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때는 This is my parent house. This is my parent's house. This is my parent's house. This is my parent's house. 이, 삼, 사는 다 발음이 같네요. 표기를 했을 때 일, 이, 삼, 사 중에서 어떻게 표기를 하고 말을 해야 될까요? 삼 번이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이 번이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사 번이라고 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때는 This is my parent's house 라고 사 번과 같이 표기를 하셔야 됩니다. 먼저 일 번에서 This is my parent's house 할 때 my parent는 부모님 중에 한 분을 지칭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번에 my parents는 나의 부모님들, 우리 부모님들, 이렇게 부모님 두 분을 함께 지칭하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영어에서는 우리 부모님 집 이렇게 말을 하지 않고 우리 부모님의 집, 우리 부모님의 집이라고 누구의 라는 말을 꼭 써주셔야 돼요. 이 번과 같이 my parents' house라고 하면은 어색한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누구의에 해당하는 표현을 써주셔야 되는데 사람의, 누구누구의라고 할 때 명사's, 명사 apostrophe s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삼 번과 같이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apostrophe s를 붙일 때 앞에 있는 명사가 복수형으로 s를 붙이고 있다. 그런 경우에는 apostrophe 다음에 s는 생략을 하고 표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삼 번과 같이 표기하지 않고 사 번과 같이 표기를 합니다. 사실 이, 삼, 사 다 발음은 똑같아요. 근데 표기를 어떻게 한다? 사 번과 같이 한다. 왜냐? My parents 할 때 명사가 복수형으로 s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apostrophe s에서 s는 생략하고 그냥 apostrophe만 써주시면 돼요. 이것은 우리 부모님의 집이에요 라고 말할 때는 This is my parents' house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 집의 지붕은 빨간색이에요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이때는 This house roof is red. The house's roof is red. This house's roof is red. The roof of this house is red 중에서 무엇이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지금 많은 분들이 사 번, 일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다양한 답을 주셨는데 이때는 The roof of this house is red 라고 말씀하셔야 돼요. 앞선 설명에서 누구의라고 말할 때 명사s라고 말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그때 제가 설명드릴 때 명사s라고 누구의라는 말을 만들 때는 명사 자리에 사람이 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사람의 무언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물건이나 사물의 무언가 라고 말을 할 때는 명사's 명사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명사 of 명사라고 써주셔야 돼요. 명사 A of 명사 B라고 하면은 of B가 합쳐져서 명사의라는 뜻이 돼요. 앞선 사람의 할 때는 사람이 먼저 나오고 누구의 이렇게 완성이 됐잖아요. 근데 of를 썼을 때는 the roof of가 하나로 합쳐지는 게 아니라 of this house, of 명사 B가 하나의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the roof가 그 지붕이란 뜻이고 of this house가 합쳐져서 이 집의라는 뜻을 완성이 돼요. 따라서 명사 A of 명사 B라고 말하면 명사 B의 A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the roof of this house라고 말하면 이 집의 지붕 이렇게 말이 되는 거죠. The roof of this house가 이 집의 지붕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빨갛다 라고 말할 때 is red 라고 말을 하면 되니까 the roof of this house is red 라고 말하면 이 집의 지붕은 빨간색이에요 라는 말이 됩니다. 물론 the house's roof is red 해도 알아는 듣지만 문법적으로 잘못된 거고 어색하게 들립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의 무언가 라고 할 때는 명사's 무엇 이렇게 말을 하면 되고 어떤 사물의 무언가라고 할 때는 명사 of 명사 구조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누군가 또는 어떤 것의 소유에 대해서 말하는 누구의 라는 말을 만들어서 문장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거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생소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비교해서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